자, part 6 2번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글의 요지 찾는 문제입니다. The scientists have been trying to find. 자, sustainable 이란 표현은 우리 그 환경 관련한 지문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 자, 지속 가능한 이란 뜻이죠. 뭐 지속 가능한 개발, 지속 가능한 발전 이런 식으로 잘 쓰이는 표현이죠. 그래서 자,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한 방법이냐면 way to feed the Earth's population. 자, feed. 자, feed 무슨 뜻이냐면 자, 먹이다라는 뜻이고요. 뭐 음식 같은 거를 먹이다라는 뜻이고 자, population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그 개체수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인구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지구의 인구에 자, 식량을 공급하는 자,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으려 애쓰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치만 자, 그러나 자, coming up with, 자, come up with라는 구동사는 무슨 뜻이냐면 어떤 뭔가를 생각해내다 라는 뜻이죠. 해결책이나 뭐 그런 거를 생각해내다 인데 자, 동명사니까 생각해내는 것이네요. 그래서 coming up with a solution, 자, 해결책을 생각해내는 것은요 어렵습니다. 그다음에 there has been a problem. 자, 문제가 있습니다. 자, problem 하고 이렇게 ing 하면은 자, 뭐뭐 하는데 문제가 있다. 뭐 그런 말이죠. 자, 뭐 하는데 문제 있냐면은요. Finding food production processes that produce more output while requiring less input. 자, input과 output 반대말 관계죠. Input은 투입. Input은 투입, 아웃풋은 자, 산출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자, 더 적게 자원을 투입하고 더 많이 산출하는 자, 이런 방법을 찾는 데는 늘 문제가 있어 왔다 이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3D food printing with food-like ingredients seem to fit this concept. 자, 그래서 this concept이라는 거는 자, 앞에 나와 있는 말한 걸 말하는 거죠. 더 적은 투입량을 필요로 하면서 더 많은 산출량을 내는 것. 자, 이것을 우리가 여기 this concept이라고 표현해 놨네요. 자, 그리고 ingredient 하면은 뭐 재료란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료. 자, 그래서 자, 음식과 유사한 재료로 3D 음식을 printing, 인쇄하는 것은 seem to fit. 자, 꼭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개념인지 한번 설명해 주고 있네요. 자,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거였네. 미안합니다.
자, creating processed food with long life is one way to make material eatable. 자, 장기 보존이 가능한 가공식품을 만드는 것이 자, one way, 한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요. 자, to make materials eatable. 자, eatable 이란 표현이 뭐냐면은 자, 먹을 수 있는 이란 뜻이에요. 식용 가능한, 먹을 수 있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make materials eatable. 자, 재료들을 먹을 수 있게 만든 하나의 방법인데요. 자, 상당히 최근까지 자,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3D food printing을 자, view A as B 하면 A를 B로 보다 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자, 이 3D printed food를 자, 뭘로 봤냐면 nothing more than 하면 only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자, 뭐뭐 이상이 아니다니까 자, 단지 뭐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Nothing more than an interesting idea. 단지 그냥 흥미로운 아이디어 정도로 생각했는데요. 자, 그러나 일부 연구자들이 support the idea. 자, 이 아이디어를 지지했습니다. 자, 어떤 아이디어냐면 자, 뒤에 내용을 설명해 주는 걸 우리가 동격의 that절이라 그랬죠. 자, 어떤 아이디어냐면 자, 이런 내용의 아이디어입니다. 이 3D 프린트 음식은요. 자, might be the key. 자, 열쇠가 될 수 있어요. 뭐의 열쇠냐면 to feeding the Earth's growing population. 자, 이 지구에 증가하는 인구들을 먹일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다. 이 말이네요. 자, 비록 이 3D food printing이 자, 이 be unlikely to는 뭐뭐일 것 같지 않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자, replace traditional agriculture. 이 전통적인 농업을 대체할 것 같지는 않지만 이 could help make food production more efficient. 자, 이 음식 생산을 더 efficient, 효율적으로 만들 것 같다. 이 말이네요. efficient는 효율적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 이 3D 음식 인쇄술이 미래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자, 5번이 글의 요지가 되겠네요. 뭐 어려운 글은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